내 사랑 튜브. 이용희. 튜브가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울음을 터뜨린다. 가슴이 찡하여 안아주고 싶은데 튜브는 스크린 안에서 제 서름에 주저앉아 눈물만 흘리고 있다. 튜브는 카카오 골프의 프로그램에 있는 오리의 이름이다. 코로나는 골프의 필드 예약을 하늘의 별 따기로 만들었다. 해외 원정은 먼 나라의 이야기가 되어버린 지 오래이고 국내에는 해외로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예약으로 모든 골프장이 만원성시를 이루고 있다. 어디에서나 그 맛을 즐길 수 있는 대리들은 있어서 우리 부부는 스크린 골프로 대신하는 지가 오래다. 짐을 싸지 않아도 되고 밤잠을 설치고 새벽에 일어나는 불편도 없다. 기후의 변화도 영향을 주지 않고 거리도 가까워서 이제는 스크린 골프에 길들여진 지가 오래다. 마음만 먹으면 프로그램 안에서 해외 원정도 떠날 수 있고 예전에 다니던 골프장을 찾아가 추억을 더듬을 수도 있다. 스크린 골프장의 화면은 언제나 푸르고 바람도 구름도 적당하다. 바람이 싫으면 바람 세기를 낮추면 되고 거리가 길면 짧고 쉬운 곳을 선택할 수도 있어서 부담이 없다. 그뿐이 아니다. 하늘에서는 정말이기라도 한 듯 구름도 이리저리 떠다니고 새들도 때때로 지저귀며 응원을 하다가 간다. 이 스크린 프로그램 안에 귀여운 카카오 친구들이 함께한다. 내가 정했는지는 기억이 없는데 나의 편은 튜브라는 오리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내가 나서면 언제나 튜브가 따라온다. 준비 운동도 해주고 퍼터를 할 때에는 캐디처럼 공을 놓아주기도 한다. 윙크를 하며 격려를 하는 모습은 그 두터운 입술처럼 웃음을 자아낸다. 그런데 그의 주인인 내가 점수가 엉망일 때는 제자리에 엎드려 울음까지 터뜨리는 충신이다.
간혹 참 잘했을 때는 공이 가득 담긴 바구니를 들고 뛰어나와 나에게 안기는데 그때마다 공을 흘릴 정도로 뒤뚱거리는 오리의 모습은 아무리 감정이 없는 사람이라도 웃음이 터져나올 정도다. 괜찮아. 나 공 안 줘도 돼. 집에도 많다니까. 스크린 화면을 보며 한마디 한다. 감격스러워 기쁨이 넘치는 그 장면을 자주 볼 수 없는 것은 나의 실력이 그가 재롱을 부릴 자리를 만들어주지 못하는 때문인데 울음까지 터뜨리게 하는 때도 있다. 정말 안쓰러워서 미안하고 부끄럽다. 내가 잘해야 튜브는 기쁘고 즐거운 때를 만날 수 있으니 더 안타깝다. 튜브의 울음을 가슴으로 안아 받을 수밖에 없어 바람이 휘잉하다. 초등학교 운동회 날 어머니들의 경기가 있었다. 어머니들이 달리기 선에 서시고 우리들은 응원을 한다. 치마꼬리를 한 손으로 거머쥐고 달려나가는 어머니의 발걸음을 따라 함께 달리던 그 순간 얼마나 마음이 조였는지 이제 생각이 난다. 결승선을 끊고 들어오시는 어머니가 몇 등이었는지 생각이 나지 않지만 어머니를 따라 내내 뛰던 나의 가슴은 어머니의 품에 안기고서야 편안했던 때가 있다. 그때의 내 마음처럼 저 오리도 나를 그렇게 응원하고 있었구나 싶어 더 마음이 아프다. 내 생에 꼭 한 번 아버지와 어느 분의 다투던 모습을 본 기억이 있다. 성품이 온순하신 아버지는 버럭 소리 한번 지르시지 않으셨는데 어느 날 내 눈앞에 어떤 이웃집 어르신과 실갱이를 하시는 아버지 모습이 보였다. 아버지의 어깨가 뒤로 밀리고 발걸음이 휘청이며 쓰러질 듯 비틀거리시는 그 모습은 누가 보아도 아버지가 지고 있음이 틀림없었다. 나도 모르게 와락 아버지에게로 뛰어들었다. 나는 아버지가 안쓰러웠고 자칫하면 그분한테 손찌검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초등학교 몇 학년인지 모르지만 그 상황에서 예의나 범절 같은 것은 아예 내 머릿속에 남아있지 않았다.
아버지는 느닷없는 나의 출연에 놀라 그분에게서 나에게로 돌아섰고 그 다툼은 손을 탈탈 털고 돌아서면서 흐지부지 끝났다. 모여있던 구경꾼들은 막내딸의 등장으로 마무리되는 시시한 싸움 구경으로 남았을 그날 나는 어쩌면 저 오리처럼 땅에 엎드려 엉엉 울고 싶었는지도 모른다. 만약 그때의 아버지가 그분의 멱살이라도 잡고 번쩍 들어 올려 패대기를 칠 수 있을 만큼 강했다고 해도 내가 아버지를 잡았을까. 사람들 모두에게는 살아가는 동안에 편이 되어줄 누구인가는 꼭 있을 것만 같다. 그렇지 않다면 일생이 얼마나 허전하고 재미없을까. 1등으로 뛰어들어와 끊는 라인 앞에 박수를 치며 기다리는 누구인가가 없다면 참으로 살맛이 없지 않을까. 이제 내가 편을 들어주고 격려해드릴 부모님은 나의 박수를 기다리지 않으신다. 저 세상에서 지금쯤은 나의 튜브처럼 나를 응원하고 계시겠지. 그렇지만 나에게는 아직도 내가 응원해주고 격려해 주어야 할 나의 편이 있어서 오늘도 전화를 받고 이야기를 나눈다. 아이들이 공연을 위해 무대에 서거나 운동회 날 경기를 할 때에 나는 얼마나 마음이 팽팽해졌는지 모른다. 아직도 넘고 넘어야 할 언덕이 많은 아이들에게 나는 언제나 한편이 되어 박수를 쳐야 한다. 한갓 스크린 안에 존재하는 가상의 가치도 이렇게 큰데 나는 얼마나 많은 응원가를 부르고 상품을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걸까. 내가 골프채를 잡았을 때 좋은 결과를 예상하며 바구니에 공을 가득 퍼담고 있는 나의 편 오리를 생각한다. 내가 응원해야 하는 나의 편들도 나의 존재를 든든하게 여기며 발걸음이 가벼워졌으면 좋겠다. 튜브에 엉엉 웃는 울음을 보지 않으려면 좀 더 신중한 샷을 날려야지. 정신과 몸을 다듬는다.